꼰대입니다. 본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가까운 일본 섬, 바로 쓰시마섬, 우리말로 대마도죠. 대마도가 일본 관광 거부 움직임으로 인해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이 내용 꼰대가 알아보았습니다. 대마도, 그러니까 쓰시마섬까지는 쾌속선으로 부산에서 불과 한 시간 십 분이면 도착합니다. 이렇게 가깝다 보니 일본 본토보다 부산에서 오는 관광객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인구 삼만의 이 작은 섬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연간 오십삼만 명인데 약 팔십 퍼센트인 사십일만 명이 한국인 관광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의 발길이 뚝 끊기면서 이제는 이대로 가다간 섬 전체가 도산할 수도 있다, 이런 충격적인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출국편은 오직 일본행만 있는 이곳은 낚시 또는 단체 관광객으로 붐비던 평소와 달리 텅 비어 있습니다. 부산과 대마도로 있는 여객선사는 모두 여섯 곳이었는데 여행객이 줄면서 최근 네 곳이 운항을 중단했습니다. 이렇게 여행객이 뚝 끊긴 이유를 보니 항구 인근의 주차장엔 이들을 실어 나를 관광버스가 단 한 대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폭망한 몰골을 보십시오. 한 달에 이천 대씩 예약이 밀려들던 렌터카 업체는 찾는 손님이 거의 없어 주차된 차량들 사이로 풀이 제 코털처럼 무성히 자라났습니다. 일주일에 겨우 세네 대 나가데스. 장기화된다면 도산하는 업체도 생길 듯 이대로면 육 개월도 못 버틸 것 같아요 데스요. 평소 한국 관광객들이 줄을 설 정도로 인기가 많았던 식당의 폭망도 보시죠. 점심시간이 지났지만 한산하다 못해 숨소리도 들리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 한국인은 아예 보이지도 않는다고 합니다. 가게도 너무 힘들어 됐으네. 쓰시마는 한국인 관광객들로 먹고 살았으니 됐어요. 아베 정부의 수출 규제 여파로 이곳 관광업체가 입고 있는 타격은 곳곳에서 확인됩니다. 뉴스로 떠들썩했죠. 한 달 전 새로 문을 열었는데 아베 덕에 오픈부터 개털리게 된 대형 호텔도 보시죠. 객실이 사백 개가 넘는데 이 대형 호텔은 급증하는 한국인 관광객을 겨냥해 쓰시마시가 토지까지 무상으로 대여해줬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파리의 습격입니다. 제일 충격적인 결정타는 시내 면세점입니다. 손님이 없던 상황을 버티고 버티다 결국 오늘 시월 일일부터 무기한 임시 휴업에 들어갑니다. 이런 피해는 일본 동북 대지진 쓰시마 때 이후 처음입니다 라는데 쓰시마급 불매를 보여주는 한국인들의 이유 있는 단합된 모습을 아쉬워하고 있는 듯합니다. 현재 쓰시마 시장은 중앙정부에 긴급 재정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아베가 들어줄 리 없는데 헛짓이죠. 마무리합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을 기준으로 대마도를 찾은 한국인 관광객들이 소비한 금액은 약 칠십구억 사천엔, 우리 돈으로 팔백팔십억입니다. 아베 덕에 꽉 막힌 한일 관계로 한국 관광객들이 돌아올 기미가 보이지 않는 가운데 지역 경제의 추락을 호소하는 불쌍한 목소리는 점점 커져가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은 불쌍하지만 그래도 갈 순 없어요.